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우와, 뭐냐? 와, 우와, 야, 뭐냐? 뭐야? 우, 넌, 야, 고기 봐라. 뭐야? 붕어다, 붕어. 우와, 힘쓰는 거 봐요. 들어간다. 우와, 우와, 우, 멋지다, 멋져. 저 봐, 해봐. 와, 자, 여러분, 야, 쫄쫄쫄쫄 힘 다 빠졌다. 우, 와, 불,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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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우와, 우와, 어, 나왔다, 나왔다. 우, 우, 그렇다. 와, 야, 잠깐. 무거워. 무거워. 우와, 우와, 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거. 우와, 거암입니다, 거암. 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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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독님 한번 봐봐. 와, 또 정말 예쁘다. 고기 한번 보세요, 이거. 눈동자 보세요. 이야, 얘가 지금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정신이. 이야, 멋집니다, 멋져, 완전히. 잠깐, 잠깐 내려놓고. 우우, 뛰올라, 뛰올라, 뛰올라. 아따, 정말 멋집니다. 으차. 자, 시청자 여러분, 이거는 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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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짓 하는 거 맞죠? 벌쩍 뛴다. 물컹물컹. 자, 한 재봅시다. 얼마나 큰지. 30분 훌쩍 넘었는데.
으아. 우! 41cm, 42, 42cm 왔다 갔다 하죠. 42cm. 요 지금 아가미 있는데 밑에 거 빠졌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밤이 떠나가도록 이렇게 예뻤습니다. 야, 이런 고기 보았습니까? 야, 자, 보셨죠? 와, 우, 잘생겼죠? 자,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한가한낚시 한갑수 시원합니다. <laughs> 야, <laughs> 으아, 정말 예쁩니다. 이야, 잘생겼다. 자, 알 많이 놓고 잘 살아라. 고맙다. 손만 보게 해줘서. 자, 놔줍니다. 자, 가거라. 물방구 부르르 내고 금방 가네. 아우, 진하게 끈적끈적하게 막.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 한방 했습니다. 어이, 한방. 예. 아유, 달에 저기 보면 토끼가 절구방아를 쾅쾅 찍는다 그러는데 <laughs> 달이 지금 조금 찌그러졌네. 보름달에서 조금 찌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저기 불빛 보세요. 불빛.
바람 한 점 없고 조용합니다. 한 마리 물어줘야 이거 찌가 쭉쭉 밀어 올려야 재미가 있는데 이것도. 떡밥이나 하나 갑시다. 뚜루루루루루 뚜루루 뚜루. 자, 오늘은 미끼를 지렁이하고 떡밥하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떡밥은 빨간 떡밥, 그리고 노란 떡밥. <laughs> 빨강 노랑. <laughs> 이렇게 심심하고 졸린다고 생각할 때 밤낚시에 간간히 이렇게 미끼 교체를 해가지고, 자, 또 정신을 가다듬고 찌를 주시를 해야 되겠죠. 왔어. 야, 힘쓰네 요 녀석도. 이야, 예, 요 녀석입니다. 이야, 어때요 시청자 여러분? 와, 감독님 한번 봐 이거. 야, 예쁘죠? 후.
야, 찌를 쫙 밀어 올리더라고 완전히. 이거는 이 녀석은. 야, 좋죠? 자, 봅시다. 40 안 되냐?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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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조금 모자란다. 38입니다. 38cm. 38cm, 38cm. 그죠? 자, 시청자 여러분, 이 새벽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이 횡재가 있습니까? 자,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잠이 확 달아나는데, 맞죠? 자, 시청자 여러분, 아, 마음에 듭니다. 한번 합시다. 알았죠? 하나, 둘, 셋 하면 합시다. 하나, 둘, 셋. 시원합니다. 떠나가라, 시원해. 아, 정말 기분 좋습니다. 놓아주겠습니다. 산란 열심히 하고 종족 많이 퍼뜨려서 또다시 손맛 보게 해줘. 알겠지, 붕어야? <laughs> 아따, 좋다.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가세요. 잘 간다, 잘 가. 가는구나. 와, 상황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졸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새벽이라 가지고 졸려가지고 한쪽 눈을 이렇게 뜨고 있었어요. 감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찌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힘을 빡 주고 이렇게 있는데 찌가 똥동동동 거들며 쭉 밀어 탁 서가지고 딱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가 왔구나 싶어가 탁 쳤는데 끌려가는 거예요, 오른손이. 우와, 힘이 완전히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이야, 정말, 와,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거는. 와, 힘 정말 많이 썼네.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가지고 끄집어냈는데 또 쳐박아, 또 쳐박아. 와, 떡대가 이렇습니다. 떡대가. 와, 아유, 잠이 확 달아나네 완전. 아하. <laughs> 찌찌찌찌찌찌찌. 감독님, 저 한번 봐봐. 찌 봐요, 찌. 자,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죠, 가죠. 왼쪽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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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라온다. 그렇지. 그렇어. 자자자자. 오, 힘쓴다, 이것도. 요 녀석도 힘쓴다. 오예. 우. 와. 붕어다. 보이죠? 붕어다. 차차차차. 우. 올라온다. 붕어 맞죠? 우. 아. 우와, 차차차차. 우치. 야. 오우. 오우, 난리 났어, 이거. 우. 야. 오. 아. 좋다, 좋아. 너는 좋다. 너는 왔다. <laughs> 우. 아하. 이야. 요 녀석은 내가 뜰채를 안 떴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하. 아하. 자, 얼만가 한번 봅시다. 이것도. 요 녀석도 얼마나 큰지 한번 봅시다. 확인. 알았다, 알았다. 와, 힘 좋은데요. 놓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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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내려줄게, 내려줄게. 자, 자. <laughs> 31입니다. 동이 텄습니다, 여러분. <laughs> 날이 밝아오고 있어요. 아따, 좋다. 자, 놔주겠습니다. 가라. 여봐의 진액이 끈적끈적해.
걸었어. 오케이. 뭐야? 그렇지. 시원합니다. 참. <laughs> 뭐야 이거. 이야, 배스가 달가든다 이거 설친다 이거. <laughs> 가물치도 있고, 조금 전에도 보면은 잉어들이 라이징을 하고 동이 트면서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조용합니다. 지금 찌가 미동도 없이 지금 조용하다가 캐스팅해가지고 넣었더니만 이런 배스가 나옵니다. <laughs>